안녕하세요. 이승환입니다. 어, 저는 지역신문사에서 일합니다. 가끔 지난 시간을 돌이켜보면 어, 지역신문 기자라는 일은 지나친 오만과 패배감이 밑도 끝도 없이 엇갈리는 직업이 아닌가 싶습니다. 어, 고작 글 몇 줄로 감히 세상을 바꿀 수 있다고 여기는 것, 그 힘을 오롯이 자기 것인 양 생각하는 게 아마 지나친 오만입니다. 어, 이제 더는 살 길이 없으며 이 바닥에서 할 수 있는 시도는 아무것도 없다는 단정이 아마 지나친 패배감일 것입니다. 이 간극이 제법 크기에 섣불리 변화하려는 엄두가 나지 않습니다. 어, 차라리 가만히 있으면 중간은 갈 테니까 말입니다. 어, 시민과 호흡하고 독자가 아끼며 함께 성장하는 매체면 좋겠습니다. 그런 언론이라면 더 나은 세상을 만드는 데 조금이라도 보탬이 될 것 같습니다. 이왕이면 그런 언론으로 경남도민일보가 먼저 떠올랐으면 좋겠습니다. 경남도민일보가 만드는 지역 친근 시사방송 맥도날드 구 회 시작합니다. 경남도민일보가 고른 뉴스 브리핑 맥모닝입니다. 어제에 이어 경남도민일보 편집부 최환석 기자 나왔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방송 어제 사 회째 만에 전문 방송인, 오늘 오 회째니까
네. 어, 오늘 오해째인가요? 왠지 한번 아, 기시감이 느껴지네. <laughs>
예, 저도 느껴집니다.
음, 네네.
오늘 준비한 뉴스는요?
아, 네. 어, 오늘 제가 주제 말씀 안 드렸었죠. 네.
네.
그, <laughs> 어, 최근 다뤘던 주제 중에 가장 시의성이 좋은, 네.
<laughs> 네.
어, 어제 끝난 아카데미 시상식과 관련된 이야기입니다.
네.
네.
아,
어제 이제 아카데미 시상식이 끝났고, 어, 한국에서도 되게 인기가 많았었던 영화인 보헤미안 랩소디의 어, 라미 말렉이 남우주연상을 타면서 어, 한국에서도 네, 이슈가 됐었죠.
네. 네.
네,
그 이번 아카데미 시상식에서 그 결과는 뭐 여러 군데서 찾을 수 있으니까 생략하고 좀 특이할 점이 있다면 뭘까요?
네. 어, 넷플릭스의 약진이 두드러지지 않았나 저는 그렇게 판단했습니다.
아, 넷플릭스. 예, 넷플릭스에 대해서 먼저 좀 설명을 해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어, 쉽게 설명하자면 지금 보고 계시는 태블릿 피씨 그리고 웬만, 웬만큼 요새, 요새는 일 인당 한 대 정도는 갖고 있는 스마트폰, 뭐 티비, 노트북, 피씨 이런 전자기기에서 어, 영상 콘텐츠를 서비스하는 그 회사가 넷플릭스거든요.
네. 네네.
네.
아, 그러니까 여러 가지 다양한 그 모바일 기기나 이런 우리 그 영상 매체 기기에서 그 소비하는 영상 콘텐츠를 제공하는 서비스라고 보면 되겠네요.
네.
그렇다면 아까 아카데미 시상식에서 넷플릭스가 약진했다고 하셨는데 그 점에 대해서 한번 설명해 주십시오.
어, 아카데미 같은 경우에는 워낙 역사도 깊은 영화제이면서 어, 영화관에 상영되는 영화를 중심으로 네, 하죠.
네. 네.
네, 당연히.
그렇죠.
예. 근데 넷플릭스 같은 경우에는 그 영화관에서 볼 수가 없고 아까 설명했다시피 어, 집에서 어, 바깥에서 이런 영상 기기를 통해서 보게 되니까 이 넷플릭스라는 이 회사에서 제공하는 영화를 과연 아카데미에서 받아들일 것인가가 사실은 그 전부터 좀 이슈가 됐었죠.
네네. 아, 아, 그리고 그러고 보니까 갑자기 생각난 게 옛날에 그 봉준호 감독이 찍었던 영화 옥자가 넷플릭스에서는 나왔고 영화관에 따로 걸리지는 않았잖아요.
옥자, 네, 맞습니다. 않았었죠. 네.
그걸 가지고 영화라고 해야 되냐 말아야 되냐라는 얘- 얘기가 잠깐 나온 적이 기억이 나네요.
네네네네. 네, 예. 그 이야기의 연장선이 바로 이번에 아카데미 시상식이었고, 어, 이번에 넷플릭스에서 제작한 어, 알폰스 쿠아론 감독의 영화 로마가 어, 한 아홉 부문에, 아홉 개 부문의 후보로 오르면서 과연 시상을 할 것인가가 네, 관심, 초미의 관심사였죠.
그렇네요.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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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네, 네, 네,
어, 근데 이제 제가 기대했을 때는 작품상을 받지 않을까 했는데, 어, 감독상을 어, 로마가 받게 됐고, 한 삼 개 부문에서 상을 받은 걸로 제가 아, 기억하고 있습니다.
네, 어, 어. 뭐 그 정도면 아카데미의 중심에 넷플릭스가 들어왔다라고 해도 네, 전혀 무리가 없는, 네,
네네, 아카데미가 받아들였다. 네, 그렇게 받아들일 수가 있겠죠.
그렇네요. 그렇다면은 이번 아카데미 시상식에서 보인 넷플릭스의 약진이 어떤 국내 영상 서비스 시장에 시사하는 내용이 있다면 어떤 것일까요?
어, 넷플릭스 같은 경우에 그런 서비스가 미국 시장에서는 어, 다른 것들이 있어요.
네, 네,
넷플릭스로 대변이 되긴 하지만 그런 서비스가 여럿이 있어요. 근데 한국 시장에는 사실은 거기에 대항할 만한 비슷한 그 서비스가 왓챠플레이 정도가 있었고 최근에 이제 조금씩 조금씩 나오는 편이긴 하지만 그 넷플릭스라는 서비스를 어, 국내 시장에서는 좀 사실은 어떻게 보면 황소개구리라고 비교를 해야 될까요?
네,
네, 처음 보는 어, 그런 류의 서비스였죠.
네, 네.
네네.
아, 그렇네요. 그러면 지금 현재 상황은 뭐 넷플릭스가 국내 시장을 완전히 압도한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해서 넷플릭스, 넷플릭스가 본격적으로 시장에 이렇게 진입을 했을 때 거기에 대항할 만한 마땅한 국내 서비스가 있는 것도 아닌 약간 과도기적인 상황이라고 보면 되겠나요?
네, 그렇습니다. 네.
어, 예, 저도 그 넷플릭스 서비스를 몇 개월째 이용 중인데 어쩔 때는 뭐 방치하기도 하고 어쩔 때는 또 한 번에 막 재밌는 걸 몰아서 보기로 할 때도 있거든요. 그렇더라도 뭐 서비스 이용료야 뭐 한 만 원 정도로 고만고만해서 그냥 뭐 개인적으로는 괜찮은 서비스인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그 한계 최근에 한겨레에서 기사가 나왔죠.
네, 네,
그 넷플릭스 한 달 요금을 n분의 일 해서 여러 명이 이제 여러 명이 이제 요금제마다 여러 명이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어, 이 한 계정을 가지고 우리 여러 명이 모여서 어, 돈을 n분의 일을 하자 이렇게 해주는 사이트가 있어요.
음. 아, 예.
네, 그 사이트가 아, 그 사이트가 일단은 한겨레 기사가 최근에 이제 보도가 됐었죠.
피피엘 아닌가요? 피피엘? 아, <laughs> 한겨레가 보도한, 예.
그런 예, 그런 사회적인 어, 트렌드 현상 예, 을 짚어주더라고요.
네.
네,
아, 그렇네요. 그냥 저는 넷플릭스 그 서비스를 이용하면서 그냥 이런 서비스도 있구나, 약간 색다르구나라는 정도로 생각을 했었는데, 이게 어느새 그 주류로 진입을 벌써 이미 했고, 그리고 국내 시장에서도 상당히 심상치 않은 어떤 음, 흐름을 만들어낼 것이다라는 부분을 최 기자가 짚어주니까 다시, 다시 생각하게 되네요.
네,
자, 오늘 이번 주까지 이제 최환석 기자가 맡은 시간은 오늘이 끝이고 다음 주에 뵙겠는데, 다음 주에도 이제 더 재밌고 더 성숙한 내용 방송 부탁드릴게요.
네. 네, 제 얼굴만큼이나 성숙한 콘텐츠로 만나 뵙겠습니다.
<laughs> 네, 지금까지 경남도민일보 편집부 최환석 기자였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주요 뉴스를 다루는 빅맥입니다. 어, 최근 이십, 삼십 대 남성들이 내비치는 불만이 어, 사회적 현상을 설명하는 근거로 종종 인용이 되고 있습니다. 그 바닥에는 상대적 박탈감이 깔려 있는데, 어, 여성 할당제를 겨냥한 공격적인 반응도 같은 맥락인 것 같습니다. 하지만 여성 할당제에 대한 오해가 있다고 합니다. 어, 경남도민일보 시민사회부 박종완 기자 연결해서 설명에, 설명을 듣겠습니다. 박종완 기자.
네.
네, 반갑습니다. 어, 먼저 문재인 정부 들어 여성 고용을 일정 비율로 보장하는 이른바 여성 할당제 정책이 계속 강조되는 흐름인데 어떻습니까?
네, 지난 십팔 일에 진선미 여성가족부 장관이 여성임원 간담회에서 여성할당제 논의는 멈출 수도 없다는 뜻을 거듭 밝혔습니다.
네.
국회에서도 더불어민주당을 중심으로 선거 후보 남녀 동수법, 체육지도자 여성할당제 논의가 진행 중에 있습니다.
네, 그렇네요. 언뜻 듣기에는 그 취업난에 허덕이는 남성들이 상대적 박탈감을 좀 호소할 만도 한 것 같습니다.
네, 최근에 바른미래당 하태경 의원과 더불어민주당 표창원 의원이 마련한 간담회와 토론회에서 네, 참석한 상당수 남성들은 여성 친화적 정책으로 남성이 역차별받는다고 주장하기도 했습니다.
예, 그렇네요. 뭐 쉽게 이해할 수 있는 반응이고요. 문제는 그 여성 할당제 자체에 분명한 오해가 있다는 것인데 좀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
네, 여성 할당제는 사실 아예 없는 제도를 말합니다.
아, 제도 자체가 없습니까?
네네. 이 말은 그 천구백구십 년 공무원 시험에 도입된 여성 공무원 채용 목표제와 혼용돼서 사용하고 있는 것인데요.
아, 예, 예. 네.
어, 이미, 이미 이천삼 년 양성평등 채용 목표제로 바뀌었습니다.
아, 용어 자체가 바뀌었네요.
아, 네, 예.
네네.
한쪽 성별 합격자가 삼십 퍼센트 미만이면 해당 성별 응시자를 추가 합격시키는 정책입니다.
아, 그러니까 열 명 뽑는데 뭐 두- 한쪽 성별이 두 명 뽑히면 한 명 더해서 뭐 삼십 명, 그러니까 삼십 퍼센트를 채운다 뭐 이런 형태인 것 같네요.
네, 예, 맞습니다.
그럼 양성평등이니까 법대로면 여성만 혜택을 보는 건 아닌데 어떤가요?
네, 예, 맞습니다. 처음에는 그 여성이 혜택을 많이 보기는 했는데 이천십 년부터 남성의 혜택을 보는 비율이 점점 늘고 있습니다.
네, 구체적으로 수치를 좀 제시해 주십시오.
네, 행안부 자료를 보면 이천십 년부터 육 년 동안 지방공무원 시험에서 추가 합격한 사람들은 총 육백십육 명입니다.
네,
이 중 남성이 사백오십팔 명이고 여성이 백오십팔 명입니다.
네,
네, 조금 더 최근 기준으로 들어가서 인사혁신처가 공개한 내용을 보면 이천십오 년부터 양성평등 채용 목표제로 남성이 스무 명, 여성이 열두 명 선발됐습니다.
네네,
이천십육 년은, 이천십육 년에는 남성 서른여섯 명, 여성 스물한 명, 이천십칠 년에는 서른네 명으로 동수였습니다.
네. 오히려 뭐 최근에는 남성들이 좀 혜택을 본 편인데 어, 정리하면은 여성 할당제라는 말 자체가 현재는 없고, 그리고 양성평등 채용 목표제 도입으로 이천십 년 이후에는 오히려 남성의 혜택을 좀 더 많이 본 편이고, 그러니까 어, 여성 할당제로 남성이 피해를 본다는 말은 두 가지 거짓이 섞인 셈이 되네요.
네, 그렇게 정리하면 되겠습니다.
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삼십 대 남성 기자가 잘 설명을 했으니까 이해가 잘 됐을 것 같습니다. 어, 지금까지 경남도민일보 시민사회부의 박종완 기자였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독자 참여 코너 해피밀입니다. 오늘은 팔 회 영상에, 어, 고재영 씨께서 화이팅입니다 라고 댓글을 올려주셨습니다. 엄지척도 몇 번 남기셨던 분인 걸로 기억하는데 이 댓글 없었으면 소개할 게 없을 뻔했습니다. 고맙습니다. 그리고 삼 회 영상에 갑자기 나란히 닫기, 달린 댓글을 소개하겠습니다. 오핫엔님께서 어, 구장 이름으로 인해서 올해 엔씨 하위권에서 놀 듯 싶습니다 라고 했습니다. 뭐 저도 뭐 걱정이 되네요. <laughs> 그리고 티비복님이 어, 최환석 기자와 이창언 기자를 띄우는 댓글을 쓰셨는데요. 어, 제가 아는 방송인 복자님이 맞으시다면 이건 댓글 품앗이죠. 그러니까 최환석, 이창언 기자도 잘, 채널 잘 찾아서, 어, 보답하시기 바랍니다. 어, 맥도날드 이메일은 여전히 청정합니다. 어, 메일 주소 뒤에 항상 깨끗한 자연환경 배경을 받치고 있는데, 어, 메일 주소 배경에 오염을 상징하는 공장 굴뚝 사진 한번 좀 넣고 싶습니다. 참여 기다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편집을 담당하는 손유진 기자입니다. 항상 저희는 실수에 대해서 즉각 실수를 인정하고 사과 방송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팔 회 방송분에서 어, 배경을 제가 신경 써서 만든다고 만들었는데 사삼 창원 성산 보궐선거를 제가 사일삼 창원 성산 보궐선거라고 잘못 표기했습니다. 이 점 깊이 뉘우치고 사과드리겠습니다.
자, 맥도날드 고정 코너 야구창입니다. 어, 경남도민일보 문화체육부 이창언 기자 나왔습니다. 반갑습니다.
아, 네, 안녕하십니까.
아, 유니폼 멋집니다.
일주, 일주일 만이네요.
네, 방송은 소품입니다.
아, 좋습니다.
<laughs> 자, 오늘은 어떤 소식을 준비했는지.
네, 오늘은 선수 한 명 소개할까 하는데, 아마 이 지역 야구 팬들이라면 정말 좋아할 우리 엔씨 다이노스의 새 뭐 아기 공룡, 뭐 이런 뭐 수식어도 붙는 오영수 선수.
예. 네. 아기 공룡. 아, 예. 네. 오영수 선수요?
네, 최근 활약이 정말 좋거든요.
예. 아,
우리 오영수 선수 한번 소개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전지훈련 중이죠? 예, 소개 좀 먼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미국에서 전지. 네, 오영수 선수가 일단 올해 이천 년생이죠.
네.
뭐 저하고도 한 열 살 넘게 차이 나는데 <laughs> 어, 삼루수를 보고 있고요.
<laughs> 예. <laughs>
네, 우투 좌타.
삼루고요. 우투 좌타. 예.
네, 그리고, 어, 엔씨에는 지난, 지난해 이천십팔 년 이 차 드래프트 이 라운드 십구 순위로 네, 엔씨 유니폼을 입었어요.
십구 순위. 높은 순위는 아니네요.
그렇죠, 그렇죠.
예.
근데 오영수 선수가 그, 그 전 이천십칠 년도에 황금사자기 대회에서 최다 홈런상을 차지할 정도로, 그렇죠.
예. 파워가 있는 선수인데 그런 성적을 가진 선수치고는 좀 지명 순위가 좀 낮네요.
어, 그건 조금 아쉽네요.
예. 예, 어쨌든 뭐 엔씨에 왔으니까.
네.
<laughs>
그리고 오영수 선수가 정말 주목할 게 이 지역 출신이에요.
네.
창원 출신.
이죠. 네네.
네. 오영수 선수가 사파초 신월중 마산 용마고를 나왔거든요.
아, 그냥 뭐, 예. 이쪽 라인이네요.
그렇죠. 그 지역 프랜차이즈 스타를 바라는, 어떤 지역 출신 스타를 바라는 우리 팬들에게는 오영수 선수 활약이, 그렇죠.
<laughs> 그런데 애정이 되게 가는 선수겠네요.
좀 더 좀 각별할 수밖에 없다.
네.
이렇게 생각되는 선수입니다.
음, 그러면 아까 지금 괜찮은 활약을 보여주고 있다 했는데, 그 캠프에서의 아무래도 활약이겠죠?
네네네네.
네.
그렇죠. 오영수 선수가 일단 지난해 그 엔씨 마무리 캠프, 캠프 원이라 불리는 훈련에서 그 자체 청백전에서 솔로 홈런을 치면서 약간 또 두각을 과시한 바 있는데, <laughs> 아니요, 아니요.
네. 네. 재수 아닙니까? <laughs> 예.
코치님들 얘기를 들어보면 워낙 또 힘이 좋은 선수라고 해요.
아, 아까 앞서도 홈런 왕도 했다니까, 네.
네. 그렇죠. 그, 그래서 이 좋은 분위기를 이번 전지훈련 미국에서도 이어갔어요.
네.
오영수 선수가 그 지난 십구 일 케이티와의 평가전에서 이 번 타자 삼 루수로 출전해서 이날 삼 타수 삼 안타 일 득점.
네. 아, 뭐, 완벽한 성적이네요.
그리고 네, 그 전에는 일본, 일본 프로야구 니폰햄과의 경기에서도 사 회 초 일 타점 적시타를 치면서 타격 능력을 발휘했고, 오늘 그 키움과의 평가전 이십육 일 기준으로 키움과 평가전이 있었는데 오늘도 일 안타를 쳤다는 소식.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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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꾸준하네요.
네, 제가 방금 막 받았어요.
예.
네. 그 특히 오영수 선수가 이런 장타력 그리고 요즘에 타격 자신감이 많이 붙어서 올해 가능하면 일 군 엔트리에도 뭐 포함되지 않을까 이런 기대도 나오고 있습니다.
네. 음. 네, 네. 일단 뭐 아마추어 때부터 파워는 보장을 받았고, 그 다음에 어, 지금 적시타나 이렇게 꾸준히 안타를 치는 모습에서 맞추는 능력도 어느 정도 예, 보- 점점 향상되고 있다고 보면 될 것 같고,
그렇죠, 그렇죠. 아, 네네네네. 그 예전에 제가 이호준 코치하고 인터뷰했을 때 이호준 코치가 아, 오영수 선수가 그 팀 내에서 그 외야 펜스 중단 이상을 맞추는 선수다 이렇게 평가를 했었거든요.
예, 네, 네,
그만큼 또 타격 능력 힘이 좋다는 걸 코치진 사이에서도 아주 소문이 자자하다고 합니다.
음, 네. 그렇다면 아까도 이렇게 장점만 있었다면은 드래프트 순위부터 시작해서 뭐 여러 가지 더 일찍 주목받을 수 있었을 텐데, 어, 예, 지금 자꾸 카메라에 걸린다고 그러요.
네네네네. 아, <laughs>
<laughs> 예.
네, 방송이 어려워요. 이래서.
그러니까요.
네.
예. 저는 카메라 안 본다고 맨날. 예.
저 카메라 보는 거 좋아합니다.
네.
<laughs>
그 여러 가지 장점이 있음에도 또 어떤 단점이 있기 때문에 좀 생각보다 평가를 높게 받지 못했는지 지금까지.
아, 네. 일단 지난해 성적 조금 말씀- 먼저 말씀드리고 얘기하면 좋을 것 같은데, 지난해 오영수 선수가 그 퓨처스 리그에서는 오십팔 경기를 뛰면서 이백이십칠 타수, 팔십오 안타, 구 홈런, 사십팔 타점.
네. 네. 아, 준수하네요, 아주.
네, 타율은 영 점 삼칠사.
예. 예, 예.
네, 였고, 그, 워낙 성적이 좋다 보니까 유월과 칠월에는 일 군으로도 이제 콜업됐거든요.
네.
대신에 일 군에서는 십오 타수 이 안타, 타율 영 점 일삼삼으로 조금 부진했는데, 사실 타율이나 뭐 타격감보다는 오영수 선수가 수비력이 조금 약해요.
예. 부진했네요. 예. 네. 어, 삼루 수비가 이른바 유격수와 더불어서 공이 세게 간다 해서 핫코너라고 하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수비 아주 중요한 지역인데, 예.
중요한 지적인데 수비가 조금 약하다 보니까는 아무래도 이 점을 올해 조금 보완해야 된다.
네.
이런 걸 알 수 있고, 오영수 선수도 자기 약점을 잘 아는 게 얘기를 들어보면은 그 마인드가 되게 좋아요.
네. 아, 예. 네.
내가 뭐 이렇게 겁먹고 나가서 공을 놓치느니 자신감 있게 해서 공을 놓치는 게 더 낫다.
예.
네, 이런 마인드로 올해 아주 훈련을 열심히 하고 또 있다고 합니다.
네. 아, 기대되네요.
네.
잘 성장해서 이천십구 년 새 시즌에 또 새 야구장 아닙니까?
아, 그렇죠.
네, 새 야구장에서 가장 빛나는 선수가 되길 바라겠습니다. 어, 지금까지 경남도민일보 문화체육부의 이창언 기자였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오늘 맥도날드 구 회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수고했습니다.
지역 시사 흐름의 맥을 도민일보가 날로 전해드립니다. 빠밤빰빰빰 맥도날드.